와, 알겠다, 자기야.
우와, 저거 봐.
그냥
뭔가 엄청 화려한 게 여기서부터 보인다, 야.
모르고 와도 저기가 1등이네. 와우.
아니, 이미 또 많은 사람들이 와 있네, 벌써. 여기서 세우면 되겠다, 여기. Hi, 하선아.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 되면 집을 꾸민대, 데코레이션. 우리 보러 갈까?
안 맞아. 지구.
왜 맨날 더러운 집을 찍느냐. 좀 치우고 찍어라, 치우고.
밥을 빨리 먹어야 우리 나가갖고 크리스마스 기념 장식한 집들을 볼 수 있어.
떠났구야.
어딜? 너 자꾸 어딜 떠나?
아니야.
일로 와, 하선아, 떠나지 마. 아빠랑 살자. <laughs> 아, 자꾸 어딜 떠난대.
여기 떠났는데.
뭐요? 너 앉아, 바카이.
여기 여기 여기.
얘들아, 오늘 우리 어디 가고 있다고?
빛나는 슈퍼맨.
뭐야 이게? 우리 지금 크리스마스 뭐야? <laughs> 크리스마스라서 집 이쁘게 꾸민 거 보러 가는 거잖아. 예, 지금 저희 이렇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이런 건 기본이야.
아, 이거는 사실 뭐 한국에서도 아파트 앞에 이렇게 다 꾸미니까 이런 식의 꾸미는 게 아니고 개인이 여기는 하우스가 많다 보니까 겉에를 꾸몄어요.
응.
이렇게 또 부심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좀 재미있게 또 멋있게 꾸민 집들이 있어서 지금 이제 거기를 보러 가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꾸민 집들 중에서 뉴욕에서 선발을 해가지고 1등한 집은 그 꾸미면서 전기세 들어가고 한 거를 지원을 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어디서 들은 얘기라 정확한 건 아니고.
눈요기가 될 수 있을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근데 이게 작년에 꾸몄던 집을 우리가 주소를 알고 가는 거라 올해도 했을지 모르겠어요. 했겠지. 그 소품이 있으니까.
Thumbs up and subscribe.
Subscribe. 야, 너 근데 구독자가 뭔지 알아, 하준아? 뭔데?
요요요요 요요요요. 안에는 뭐 크리퍼가 많은 거.
우리 영상들을 봐주시는 분들이야.
고맙습니다. 같이 더 봐요. 우리 영상을 만나 와요. 어디는 진짜 재밌어요.
욕심 있는데 방송 욕심.
하준이가 22개월 때부터 했으니까 나랑
몇 년 차야? 방송 몇 년 차? 유튜브 몇 년 차야 하준?
2년이 넘었지. 한지 벌써 2년이 넘어서. 야, 이 집은 또 좀 깔끔하게 꾸몄네.
저것도 괜찮네.
오,
아니 여기는 안 붙었어.
아예 통일성 있지 않아? 이쪽 길은 쭉?
여기는
쭉.
그러게.
이쪽 동네가 좀 그렇긴 한가 보네.
이제 슬슬 나타나네.
여기 봐, 이 길.
거의 다 와가?
두 블럭? 세 블럭?
뚱뚱. 과연 그 집은 뚜두두둥 뚱 뚱뚱.
와, 알겠다, 자기야.
우와, 저거 봐.
그냥
뭔가 엄청 화려한 게 여기서부터 보인다, 야.
모르고 와도 저기가 1등이네. 와우.
아니, 이미 또 많은 사람들이 와 있네, 벌써. 여기서 세우면 되겠다, 여기.
우리도 데코에서 하면 좋겠어.
우리는 다음에 하자.
집 사고.
와, 언제 하나? 집 사서 언제?
애들 다 크면, 애들 다 커서 니들이 꾸밀 때.
와.
이 아들 너무 닫았어.
우리가 누가 이렇게 보러 가도 된다니까. 남의 집에 보러 가도 돼요? 막 이랬는데 진짜 관광지처럼.
그러게. 진짜 저기는 사실 남의 집이긴 하지.
또 이제 막상 나오니까 그렇게 춥진 않네. 와, 아니, 아, 이게 집이에요, 집. 우와. 아니, 이건 전기세가 문제가 아닌데?
생활보호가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빠 봐봐, 계단 장난 아니야. 계단 장난 아니야. 봐봐, 계단 장난 아니야.
어. 와. 아. 아기, 애기 조심해야죠. 여기도 있네. 야, 이거. 와, 이거 얼마 들까? 아, 근데 무슨 약간 좀, 약간, 그러니까 <laughs> 보통은 한 요 정도로 꾸미는데 이것도 이쁘죠?
내 말이자 비속어로 좀
이것도 좀 많이 꾸민 거예요. 또 여기 가보면 여기 마당이 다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데코를 하더라고요. 여기도 이제 저희 와이프가 좋아하는 one color로 이렇게 맞은편에 봐도 저 집도 좀 이제 제가 이렇게 딱 봤을 때 이 정도 잘 꾸민 거예요. 이 정도 이렇게. 또 아기자기하고 귀엽죠. 이렇게. 저기가 너무 압도적으로 반짝반짝거려서 아, 이거 밤에 잠은 잘 수가 있나? <laughs> 아, 예?
몇 년 쓰긴 했나 봐.
아, 그치.
페인트가 많이 많이 벗겨졌어.
여기 벗겨진 애들도 있고 새로 추가된 애들도 있고 얘도 좀 오래돼 보인다.
얘 봐, 얘. 얘는 아주 세월이 그냥 다.
아, 얘. 아, 얘는 진짜 녹아있네. 그럼 뭐야, 눈사람이야?
나 진저브레드 하우스 안에 들어가. 나 진저브레드야, 봐봐.
gingerbread house야?
나 진저브레드야.
우리 가보자.
하준아, 우리 다른 집도 가보자.
우리 다른 집도 꾸민데 가보자.
나 진저브레드야. 엄마, 나 진저브레드야.
근데 애들은
나도
너희 gingerbread.
진저브레드야.
어쨌든 인정입니다. 그 들인 돈이 와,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아. 가보자. 또 다른 집도 가보자. 얘네들은 또 꼭 이렇게 이런 거 있으면은 그냥 안 가고 꼭 여기 올라가서 가요.
나는 40년 인생 살면서 너무 많은 걸 봐버렸나 봐. 의미가 없다.
너무 과해, 꾸민 게.
저 모형을 파는 가게가 불을 켜놓은 것 같은 느낌이야.
맞아.
저 모형을 하나씩 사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오히려 나는 좀 저런 게 이쁜데? 테마가 딱 있어서 조금 이렇게 딱 꾸며놓은 거? 건너보자, 여기 보자, 여기.
저기 산타클로스가 넘어졌다. 설정인가?
바람 불어갖고 넘어진 것 같은데. 아, 이거 쏘는 게 있나 보네. 여기.
그러니까. 근데 반대쪽으로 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밑에 있나 보지, 밑에. 이제 오면서 잠깐 봤는데 이 길거리가 또 집들이 크리스마스를 꾸며서 가고 있어요. 오, 여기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도 좀 잘 꾸몄고, 이제 여기 짠! 와, 이쁘게 잘 꾸몄네요. 와.
이쪽 길이 조금 이게 꾸미는 길인가 봐. 하이발로 가보자 이제.
사실 진저브레드 집 같아 저거. 찰리의 초콜릿 공장은 아닌데. 뭐지 그 과자로 된 집.
내가 그랬어.
아 맞아. 여기는 저기 별이 있네, 별. 동방 박사들이 저 큰 별을 보고 아기 예수님을 찾아온 거야. 너네 뒤로 와.
아니, 그냥 가는 거야.
보는 거야.
여기는 좀 뭔가, 이거는 좀 뭔가 번잡한데? <laughs> 뭔가.
아니 너무 나무까지 없는 나무에다가 다 걸어놓으니까. 아, 크리스마스 트리에다가 불을 거는 이유가 있네.
아니 색.
가지만 있는 데에다가 걸어놓으니까 <laughs> 좀 이상해. 차 타고 창문 내리고 돌면서 구경해도 되지 않노?
아니야, 그럼 맛이 안 나지. 애들은 이렇게 생생하게요.
엄마 작은 캔디캔 없어?
없어. 마트 가서 사야 돼. 아, 여기 캔디캔 있다.
아, 왜 이렇게 생겼네?
하준.
똑같이 생겼네 진짜. 너 이거 보고 물어본 게야? 저 엄마가 사진을 안 찍어.
<laughs> 손이 너무 시려워. 스탑! 움직이지 마. 1, 2, 3. 하준아 움직이면 안 나온다니까 사진이.
와, 여기 집은 좀 잘 꾸몄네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거 잘 꾸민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과하지는 않으면서도 과하면서도 뭔가 과하지 않은 느낌? 뭐라는 거야? 근데 쟤네랑 둘러보려면 한 3시간 걸릴 것 같은데 지금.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이. 아, 그리고 저 개가 <laughs> 자꾸 저기 개가 자꾸.
우리도 나중에 하우스를 사면 이렇게. 언제 사는 하우스?
빨리 와, 추워. 어떻노? 감흥이 없노?
아니 이뻐. 이쁘고 와서 볼만한데 차로 천천히 돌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도 되지 않았었나?
이게 오케이, 이제 차로 한번 돌면서 가보자. <laughs>
<laughs> 이제 와서 몸 다 얼었는데.
한 30분 돌았나? 돌아보면서 볼만하다. 불빛축제 온 느낌이 나요. 저희 집에 가는 길에 또 괜찮은 집들이 있으면 잠깐 잠깐 차 안에서 창문 내리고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바이바이.
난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
심플한 거, 고운정 스타일이고.
우리 집 너무 더럽게 자기가 항상 찍어서 고은정 스타일이라도 다들 내가 굉장히 더러운 줄 알겠지만 오해세요. 퇴근하고 오면 집이 그렇게 벌어져 있는 거고.
나도 내가 간 게 아니야.
일방 아니지? 여기 예쁘다. 이렇게 입구만 딱 저렇게 깔끔하게.
아니, 약간 심심한데? 여기는 집 자체가 뭔가 집 자체를 꾸민 것 같아.
집 자체가 그냥 크리스마스, 여름에도 크리스마스처럼 보일 법한 벽돌집이라 그래.
<laughs> 그러니까 여기도 뭔가 이렇게 예쁘게.
엄마가 어떻게 해야지?
오늘 이렇게. 어? 저기 뭐야?
깜짝이야.
세워봐, 세워봐, 세워봐.
알겠어.
또 다른 집을 발견했어요.
과자집이야? 아, 여기가 찐이었나? 일단 내려.
우와, 아니 메리 크리스마스. 아, 음악까지 나와요 지금. <laughs> Countdown to Christmas. 아, 이틀 남았대요, 이틀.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본 그 큰 거기보다 여기가 저는 더 좀 잘 꾸몄어요. 뭔가 테마들이. 와, 그래서 아, 그 음악이 어디서 나오나 했더니 여기 마구간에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셔서 지금 이렇게 동방박사랑 천사들이 마구간에 왔어.
경배하는 거야.
근데 예수님이 안 보여.
어디 갔어?
몰라, 누구야?
누가 가져갔어?
<laughs>
와, 저기 눈 뿌린다, 하준아.
눈 뿌리는 데 가보자. 이 담벼락이 있어서 니네가 못 만져서 다행이다. 와,
눈 뿌리는데 <laughs> 쟤 어쩔 거야?
쟤 누구야?
쟤 바람.
아, 바람 빠져서.
눈 맞아가지고, 눈 맞아서.
아, 난 진짜 사람이 들어갔다고.
쟤네 눈 맞고 있어.
야, 그래, 이런 거. 와, 눈이 계속 오고 있고. 와, 포토존도 있어요. 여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야, 이 포토존을 위해서 담벼락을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거기 앉아.
앉아봐.
엄마 봐. 쟤네 진짜 눈 맞은 것처럼 됐네. 1, 2, 3. 어!
미끄러, 진짜 미끄러. <laughs>
잘해놔. 여기가 더 잘해놨네. 여기 애들이 있다.
포토존 있고.
하준 조심.
하준아, 일로와.
1, 2.
하선, 아니 너 찍는 거 아니야, 일로와. 바람, 아까 바람이 꺼졌던 애가,
하준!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가 포토존도 이렇게 잘 돼 있고 더 잘 꾸민 것 같아요. 저기 보면은 기차도 계속 왔다 갔다 그러지. 여기야말로 전기세가 더 많이 나오겠는데. 눈 나오고. 야, 와, 메리 크리스마스. 와, 아, 나 이제 봤어. 여기 창문에 영상이 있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아니, 여기 진짜 이 사람들은 와, 진심이네.
너 눈 장난하려 그러지? 너 아주, 아, 진짜, 나 진짜 이성의 끈이 끊어지려고 그래.
너무 힘들어. 여기 눈이 안 오니까.
가짜 눈으로 눈싸움하고 있어, 정말.
야, 지금 눈이 안 오니까 작년부터 지금 뉴욕에서 눈을 못 보고 있어요, 지금.
올해 많이 온다.
아, 올해 많이 온대? 눈 오면 무식하게 출근 생각하지 말고 바로 휴가 내라 해.
자기야, 눈 오면 내가 어떻게 하냐 그랬거든? 그랬더니 집에 못 가는 애들은 계속 일을 하고 못 온 애들은 못 오는 거래.
오케이.
<laughs> 그래서 24시간도 일한다더라.
Come on, come on. Let's go.
가자, 엄마 추워.
We gotta go. Come on.
좋은 구경했구만.
덕분에 가족 사진도 찍었네.
여기가 찐이었네.
<laughs> 바이바이. 와.
Best day in my life, you mommy. Happy Merry Christmas, 아빠.
아, 오늘 어떻게 끄고 영상 종료하려고 하는 시점에서 또 다른 엄청난 꾸민 하우스집을 찾아가지고 잠깐 봤습니다. 너무 춥다. 이제 진짜 가자. 8시가 다 돼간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평안한 밤 되세요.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빠이빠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